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아까는 너무 더워서 고생을 했는데 이번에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제가 말을 크게 하다 보니까 목이 조금 아프네요. 참아야죠. 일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부지런하게 해야겠습니다. 비 안 오는 날 신명나게 찍어보겠습니다. 저렴하고 좋은 차들 많으니까요. 많이 보시고 구매 의사 있으시면 구매 굳이 안 하시더라도 연락주세요. <laughs> 친절하게 상담해, 이 목소리 그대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전화도 다 제가 받아요. <laughs> 자, 더뉴 K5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꽉 차 있어요. 옵션이 완전 꽉 차 있어요. 이따 같이 보시죠. 사십팔 주에 사일구사 이천십삼 년 어, 칠월, 아, 칠월이었나? 아, 이 머리가 잠시만요. 어떻게 됐나 이거. 아, 칠월달 출고, 이천십삼 년 칠월에 출고가 됐고요. 십사 년형 모델로 나온 더뉴 K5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천구백구 씨씨, 이천 씨씨 배기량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팔백오십육 킬로미터, 자동 변속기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어, K 세븐 다, 아, K 세븐, K5 다음 모델이죠. 어, 특이사항으로는 사고는 전혀 없고요. 판금이 하나 있어요. 근데 어, 판금은 그 성능 기록부 작성자의 그냥 의견일 뿐인데, 아, 이거 뭐 판금이 있으니까 이게 기스로 긁고 지나가서 판금을 해도 판금 이력을 찍는데, 요 두, 뒤 휀다 부분이 판금이에요. 저 뒤 휀다 부분을 교환하게 되면 유사고고요. 판금은 사고가 아니에요. 참 웃기죠? <laughs> 저도 웃겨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실 외형적인 부분은 전부 다 무사고를 줘도 상관은 없어요. 아니면 아싸리 전부 다 유사고라고 하든가. 이게 무슨 말장난도 아니고 사실 좀 화가 나요, 그런 부분은. 예, 금액은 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알선수수료 삼십만 원, 매도비 삼십삼만 원, 취등록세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성능보증보험료 한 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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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만 원? <laughs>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영상 계속 찍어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 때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좀 하는데요. 아, 사실 중고차는 구입하시는 분들도 부대 비용이 좀 많고, 이게 사갖고 오는 사람들도 부대 비용이 많아요. 이게 참 그래요. 좀 안타깝습니다. 안전하게 개인 거래를 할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긴 한데, 불안전하니까 보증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중고차를 하는데 참, 참 진짜 아유, 사갈 때도 돈이 추가되고 내가 사올 때도 추가되고 안타깝습니다. 네, <laughs> 라이트 깨끗하고요. 어, 사구형이네요. 사구. 네 발이 나오네요. 안개등은. 범퍼 깨끗하고요. 반대쪽 안개등도 뭐 습차거나 깨지거나 변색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그릴 부분 깨끗하고요. 그릴 아래쪽 한번 볼게요. 아, 깔끔하네요. 본네트 한번 보시죠. 본네트, 음, 뭐 돌튀김이나 이상 있는 부분 없네요. 깨끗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유리 한번 보죠. 유리 부분 어디 이상 있는 부분이 없네요. 유리 부분도 다 봤고, 휀다 한번 넘어가죠. 휀다 좋습니다. 휀다 이상 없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만점 좋아요. 휠 빵점. 휠 가생이가 다 긁혔네요. 휠은 별로 안 좋습니다. 다음 문자 썬팅 괜찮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루프 쪽도 깨끗하네요. 사이드 미러도 합격. 아래 사이드 스커트도 좋습니다. 문짝 좋아요. 썬팅 깔끔하고요. 유리 부분 좋습니다. 뒷펜더 내려와서 깔끔하네요. 뒷타이어 만점, 휠 팔십 점. 여기에 약간 기스가 있네요. 아래 범퍼, 후미등 깨끗합니다. 트렁크 쪽 좋고요. 쭉 뻗어나가네요. 아, 길게 뻗어나가네. 깨끗합니다. 예, 범퍼 하단부도 이상 없고요. 예, 아래쪽도 긁힌 부분 없습니다. 썬팅지 벗겨진 거 없고요. 뒤에도 루프 쪽 깨끗하네요. 휀다 이상 없고요. 음, 타이어는 백 점, 휠은 빵 점. 휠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요. 아, 안쪽으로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근데 바깥쪽 휠 개수가 좀 있네요. 아, 다른 부분은 깨, 아, 저기가, 어, 아, 이건 뭐 맞은 거예요. 새똥인가? 어, 어, 아이, 냄새. 이따 손 닦아요. 아, 저 손 닦고 진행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이 페인트 같은데? 페인트, 접착제, 접착제가 묻은 것 같아요, 지금. 어, 접착제가 묻어 있네요. 네, 휠은 여기는 괜찮네요. 네, 타이어 깔끔하고요. 네, 저 손 좀 닦고 올게요. 아유, 죄송합니다. 영상 끊어, 끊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아, 끈, 끊어지고 난 뒤에 다시 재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어들은 깨끗하고요. 코일 매트 좋아요. 시트 괜찮고요. Armrest 깔끔하네요. 컵홀더도 좋고, 미션 상태, 아, 공조기, 저기 센터 fascia 위에는 이렇게 덮개를 해놨는데 보나마나 안쪽은 매우 훌륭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아닌가? 지저분해서 써놓은 건가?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아, 깨끗해요, 깨끗해. 인정합니다, 제가. 어, 차마루에서 맞췄네요. 차마루. 제가 대시보드 덮개는 차마루입니다. 음, 차분 깨끗하고요. 커튼이 있네요. 어, 뒤에 열, 아, 차단 잘 되게 커튼 해주셨고요. 사용감이 조금 있네요. 뒤에 아이를 좀 태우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저렇게 커튼도 있고 여기가 조금 까져 있는 거 보면은 아이를, 여기 등받이도 이렇게 약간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거 보면은, 아, 이 코일 매트 상태도 좋진 않네요. 어, 부-, 막 보풀이 좀 일어났어요. 분명히 뒷좌석은 아이가 점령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트렁크 공간입니다. 아, 매우 많이 넓네요. 어, 세차 용품들이 이렇게 있네요. 어, 확실히 외형을 봤을 때 이분은, 어, 이런 세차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이들이 또 타다 보니까 이런 청결을 좀 많이 신경 쓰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네요. 저도 모르는 것들이 많아요. 벌레 자국 제거, 실내 세정제, 눈끌개, 걸레는 한 다섯 개 있는 것 같고, 스폰지, 왁스, 컴파운드, 유리 세정제, 컴파운드도 이거 굵기별로 해놨네요. 굵은 흠집, 미세 흠집. 와, 제가 안 가져갑니다. 다 드립니다, 이거. 예, 청소 용품도, 세차 용품도 다 드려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많이 넓고, 어, 저기도 뭐가 하나 있네. 선물인가? 청소기 같네요. 어, 청소기. 요분은 상당히 깨끗하게 사용하려고 노력했던 흔적들이 보이는 차네요. 예, 아이, 저, 요 등받이 부분이랑 요 코일 매트 보풀만 아니면 정말 차 괜찮아. 요거도 이제 이쪽은 아마, 예, 저기, 뭐야, 아이들 시트, 카시트 장착한 것 같고, 저쪽은 큰 아이가 앉았던 자리 같네요. 그래서 보풀은 요쪽은 보풀이 없고 저쪽만 보풀이 있습니다. 예. 아, 이게 거의 셜록 홈즈 수준인데? 조사가 다 가능해. 자, 아, 이 차의 옵션 한번 같이 살펴보죠.
연료를 보충하십시오.
아, 그래. 나중에 저기 출고할 때 그때 보충해 줄게. 자, 전동 접이 미러. 오토 윈도우는 운전석만, 나머지는 원터치가 안됩니다. 아쉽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시트까지 작동도 잘 되네요. 다음 미끄럼 방지, 저기 계기판 밝기 조절. 이게 뭘까요? 뭔가 튜닝을 하셨던 것 같은데 차가 순정 그대로는 아니에요. 뭐 약간 저기 뭐야, 그 뭐라 그러지? 아, 예, 아무튼 순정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순정화를 좀 맞춰 놓은 것 같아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푸시고요. 어, 핸들의 사용감은 조금 있네요. 음, 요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핸들의 사용감이 요쪽 부분, 특히 이분은 왼쪽으로, 왼쪽 손으로 많이 운전을 하셨나 봐요. 오른쪽은 깨끗한 데에 비해 왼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조금 해져 있다. 반면에 이쪽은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laughs> 나 무슨 형사인가? 이렇게 수사를 하지? 자, 십이만 칠천 킬로, 칠천팔백오십칠 킬로 탔고요. 버튼 시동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스포츠, 끝. 에코, 스포츠, 노멀 모드가 있고요. 음, 자, 라이트가, 아, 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어요. 오토 라이트. 어, 순정 내비게이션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지원되네요. 후방 카메라도 지원됩니다. 후방 카메라까지 나오고요. 듀얼 에어컨 시스템이고요. 요것도 뭔지 모르겠네요. 어, 이거 뭐지? 유에스비 단자를 여는 건가? 내비 같습니다. 이거는 내비, 내비 저기 에스디 카드 꽂는 것 같고요. 제 얘 추측이에요. <laughs> 통풍 시트는 운전석에까지 들어가 있네요. 통풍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는 조수석만. 네, 그 다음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블박은 이 채널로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썬루프까지만 작동 유무 확인해 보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 어, 그러니까 조수석 통풍 시트 말고는 제가 봤을 때 거의 완풀인 것 같아요. 완전 풀옵션. 어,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차량 소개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량 설명드리고 저는 다음 차 촬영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뉴 K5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정말 옵션 많아요. 휠 기스가 조금 있는 거랑 뒷좌석이 살짝 지저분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어, 그 외에는 정말 청소나 외형이나 내형을 세차도 열심히 해주셨던 분 같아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인데 휀다 한쪽, 휀다 한쪽만 판금 들어간 거 그거 인지해 주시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통풍 시트까지 괜찮습니다. 차량 번호는 사십팔 주에 사일구사고요. 십삼 년 칠월 등록돼서 십사 년형으로 나온 친구입니다. 천구백구 씨씨, 이천 씨씨 배기량이고요. 십이만 칠천팔백오십육 킬로미터, 자동 변속기의 휘발유 차량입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수수료 삼십만 원 제 수익입니다. 저도 열심히 일한 대가는 받아야 합니다. 매도비 삼십삼만 원, 취등록세 팔 퍼센트, 성능 보증 보험료 한 육, 칠만 원 나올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현석 딜러였습니다.